하니까 너무 사랑하는 사이가 된 거예요. 내가 하니까 로맨스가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죄로 여기지 않으니까 회개를 할까요, 안 할 거예요? 회개를 안 하는 거예요. 누구나 죄는 지을 수 있어요. 그렇지만 뭘 해야 돼요? 반드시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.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죄 지면 안 됩니다가 아닙니다. 우리는, 저도 마찬가지죠. 저도 죄를 얼마나 많이 지는데요. 우리 모두 다 이 뱃속에 뭐 있는 줄 아세요? 다 똥 있어요. 우리 안에 다 죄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우리가 뭘 하면은 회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그 목사는 회개를 안 하는 거예요. 하나님이 많은 기회를 줘요. 많은 기회를 주는데 이 목사 회개를 하지 않는 거예요. 그냥 행복해 죽겠어. 그 집사하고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목사님이 이익을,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사용해 보여요. 어떻게 하냐면 자기 직분으로 이 집사를 심방집사 딱 해놓고 심방 간다고 교회에다가 재정 딱 타갖고 심방 다니는 척 하면서 여행도 다니고 막 하는 거예요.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저지르는 거죠. 하나님이 기회를 많이 주지만 회개하지 않아요. 결국에는 이 두 사람이 어딘가 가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그 자리에서 즉사를 해요. 죽었더니 어디 갔습니까? 지옥에 간 거예요. 그렇게 끔찍한 형벌을 당하고 있더라고요. 언제까지? 영원히. 그런데 그 목사만 거기 있는 게 아니고 그 옆에 그 집사도 같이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둘이 서로 저주하는 거예요. 너 때문에 내가 여기 왔다. 너 때문에 여기. 더 놀라운 건요, 그 목사하고 그 집사만 온 게 아니라 그 교회 성도들, 그 교회 교인들이 대부분이 다 거기에 지옥에 있더라는 거예요. 제가 너무 놀랐어요. 처음에는 목사의 직분인데 지옥에 있는 게 너무 놀랬고, 두 번째는 그 목사의 교회 교인들이 거기 지옥에 대부분이 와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? 아니, 저 교인들은 무슨 잘못이에요? 제가 그랬더니 하나님 보여주시는 거예요. 마귀는 지도자를 공격해요, 특별히. 왜요? 여러분 도미노 게임 아십니까? 네, 다 나무 조각 쭉 놓으면은 도미노 게임 보면은 쭉 나무 조각을 이렇게 일렬로 해놨다가 가운데 있는 걸 탁 손가락으로 딱 넘어뜨리면 어떻게 됩니까? 그렇죠. 나머지도 쫙 다 넘어가요. 이 원리예요. 마귀가요, 그 목사님을 타겟으로 삼아서 넘어뜨리니까.